반갑습니다. 레이브란입니다. 오늘은 SINoALICE 야매 가이드 그냥 간단하게 가챠랑 이벤트 앞으로 다가올 것들 순서만 대충 가지고서 대충 이 기간쯤 이게 나오고 다음 기간에 이거 나오고 하면서 짜맞춰 보기만 해봤습니다. 사실 이게 정확히 글로벌 서버를 어떤 식으로 운영할 건지 어떤 순서로 갈 건지 얘네들이 설명을 해놓은 게 아니다 보니까요. 말 그대로 야매 가이드니까 막 다 뒤집어 엎어지고 없던 게 튀어나오고 하면서 전혀 안 맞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일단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왜 이 영상을 찍고 있는지 발단부터 한번 넘어가 보기로 합시다. 우선은 전편 야매 가이드 잘못된 내용이 들어갔었던 거 보충을 하려고 했어요. 이놈의 로얄 시스템에서 로얄 메달이 사 주를 구매하면 한 번에 네 개를 증정한다는 사실? 이랄까. 제가 그때 사 주짜리 패키지를 한 번에 구매해도 메달을 한 개 지급한다라고 말을 했었거든요. 설명 자체를 완전히 잘못해버려가지고 이게 사 주에 메달 네 개를 한 번에 지급하는 걸로 돼버리면 대략 다음 달 니어 레플리칸트 콜라보가 오픈할 때는 메달이 총 아홉 개가 되니까 위쪽에 있었던 강력한 무기들 중 하나는 살 수 있게 돼요. 이건 전력차가 생각보다 있죠. 상당히 큰 차이예요. 뭐 그거랑 어, 참메달 방어구, 참메달 교환소에서 얻을 수 있는 A랭크 방어구는 현재 존재하는 장비 중에선 유일하게 에스알까지 진화가 가능한 방어구입니다. 때문에 참메달을 수급할 수단이 많은 과금러들에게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정말 남아돈다면 그거 한 부위씩 맞춰가지고 가지고 다니면 든든하죠. 우리 같은 무과금들에게는 뭐 무기 쪽이 워낙에 국밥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리고 세 번째, 니어 오토마타 콜라보가 시작되고 나서 아르카나가 레벨 이까지 나온다면 캐릭터 하나당 마정석이 삼천 개씩 필요하게 될 거다 라고 말을 했었는데, 사실 이게 기간이 기간이다 보니까 원래 니어 오토마타 처음 오픈했을 때는 아르카나가 레벨 일까지만 있었고 지금도 그러잖아요. 그걸 감안한다고 따지면 복각 기준이 아니라 처음 기준으로 캐릭터 하나당 마정석 천오백 개면 아르카나 레벨 일을 구매할 수 있게 되니까 캐릭터 네 개를 전부 다 뽑았다는 가정하에서 마정석 육천 개면 아르카나까지 전부 사게 됩니다. 뭐 여기부터는 운빨 문제니까 제가 할 말은 없고요. 그리고 이 이야기로 넘어가게 됐어요.
니어 콜라보 존버. 일단 전위직들 같은 경우야 당장에 그쪽 무기가 워낙에 성능이 좋고 이어서 레플리칸트까지 넘어가기에도 기간이 상당히 있으니까 그냥 이거 확 기다렸다가 한 번에 사버리는 게 훨씬 이득이 될 예정이잖아요? 뭐 대충 보기에도 그게 더 좋아 보이고 그래가지고 존버를 확실히 하고 있는 건데, 문제가 되는 건 후위직 쪽입니다. 이 후위직들은 대체 언제까지 존버를 하고 마정석을 써야 되는 거냐? 뭐 솔직히 후위직들도 이번에 니어 오토마타 열리고 나면 그때 한번 꼬라박을 예정이 보이기는 한데, 다들 정말 순수하게 후위직 스펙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가챠는 언제 나오는 거냐란 이야기가 많았어요. 제가 그때마다 뭐 특허 가챠가 있다, 이런 가챠가 나올 거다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게 가만 보니까 뭔가 기간이 좀 이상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이벤트랑 가챠들 순서를 기반으로 기간 대충 몇 주 정도쯤 나오겠다 하면서 순서만 대충 짜맞춰 보니까 결과가 좀 쥐뿔도 없는 거예요. 그냥 지옥 그 자체더라고. 그래서 일단 야매긴 한데 제가 나열해 놓은 것들 들고만 와봤습니다. 직접 하나씩 보시죠. 자, 우선 현재 칠월 팔일 새로 오픈한 가챠는 저기 제일 위에 있는 백설공주 가챠입니다. 백설공주 크러셔가 오픈하게 되고요. 저 가챠 경우에는 일본 서버 내에서 출시 기념 가챠와 약 삼, 사일 정도 겹친 채로 출시되었던 가챠인데, 우리 글로벌 서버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글로벌에서 그런지 무려 한 주 정도 텀이 겹치게 됩니다. 즉 저기 보이는 백설공주 가챠가 출시기념 가챠와 동시에 존재하는 기간이 한 주 정도 돼요. 일섭대의 두 배 정도쯤 되죠. 그만큼 컨텐츠가 앞쪽으로 당겨져 있다라고 보면 될 거예요. 다만 이게 일섭대도 약 이 주 정도 진행되었던 가챠인데 우리도 칠월 팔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 딱 이 주 진행되는 가챠로 측정이 됐습니다. 그 말은 이게 가챠를 앞당겨서 오는 한이 있더라도 어지간하면 기간은 맞춰서 진행하려고 해보겠다라는 의지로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제가 그럼 차라리 이렇게 보는 게 낫지 않을까 하면서 한번 가챠 일정들 쫙 한번 당겨봤거든요. 원래는 지금 보고 계신 가챠 세 개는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었던 가챠들이에요. 백설공주 가챠 끝나면 인어공주 가챠 넘어가고, 인어공주 가챠 끝나면 여기 세 번째 있는 브리키 가챠로 넘어가고 하면서 순서를 계속 바꿔먹고, 그 너 끝났으니까 나 나온다, 너 끝났으니까 나 나온다 하면서 나왔던 건데, 한 주씩만 한번 땡겨가지고 백설공주 가챠 끝나기 한 주 전에 인어공주 가챠가 나오고, 마찬가지로 인어공주 가챠 끝나기 한 주 전에 브리키가 나오면 어떻게 되나.
한번 그렇게 따져보니까 기간이 썩 합리적이에요. 생각보다 설명이 잘 되더라고요. 니어 오토마타랑 레플리칸트는 완전히 별개로 따지고서 그냥 가운데에다가 테러 마냥 펑펑 떨어뜨려 놨다고 따져도 기간상으로는 얘네가 이게 계산이 꽤 돼요. 시작하는 기간 자체가 지금 한 주씩 때리고 있다 보니까 설득력은 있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러면 글로벌 서버식으로 이 가챠들이 어떻게 오픈하게 되냐? 현재 백설공주 가챠가 칠월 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되면 그로부터 한 주 뒤 칠월 십오일에 인어공주 가챠가 오픈하게 되면 얘네들 간격이 맞게 돼요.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인어공주, 칠월 이십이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브리키 가챠가 서로 겹쳐가면서 나오는 겁니다. 그럼 그 사이 기간인 칠월 십육일에 니어 오토마타 콜라보가 한번 등장할 수 있게 되고요. 그 이후에 팔월 육일에 니어 오토마타가 끝난 이후 니어 레플리칸트 가챠가 오픈하게 됩니다. 기간 자체는 수요일을 기점으로 따져서 그 이후 목요일에 이런 니어 콜라보가 오픈하고 수요일마다 가챠가 갱신되는 걸로 생각보다 설득력은 있어요. 맞을진 저도 모르고요. 그러면 이게 계산이 어떻게 되냐? 얘네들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앨리스와 그레텔 가챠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앨리스 가챠까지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브리키 가챠가 끝난 이후에 앨리스 가챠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글로벌 서버 기준으로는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진행돼야 합니다. 헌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두 개는 같은 시리즈에 붙어있는 가챠예요. 때문에 일섭에서도 그레텔 가챠는 통상 지금까지 있어왔었던 간격을 깨고 훨씬 바짝 붙어서 가챠가 시작됐어요. 앨리스 가챠가 진행되는 도중에 말이죠. 대충 세봐서 한 한 주 정도 텀이라고 봐야 되기는 하는데, 우리는 이미 한 주 정도 텀을 가지고서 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반토막 낸다고 따지면 그레텔 가챠가 팔월 초에 시작해서 얘는 좀 길게 했었으니까 이십 일, 삼 주 정도 잡아도 팔월 십구일, 이십일 정도쯤에 끝나야 계산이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때쯤은 니어 레플리칸트 이벤트가 끝나지 않을까 싶은 시점이에요. 정확히. 이게 니어 오토마타, 니어 오토마타는 일섭에서 한 달 가까이 진행됐었고요. 정확히는 한 달이 좀 지났었나 그래요. 니어 레플리칸트는 그에 비해서 약 이 주 만에 끝난 이벤트여서 대충 팔월 십구일, 이십일 정도쯤이면 니어 레플리칸트도 다른 가챠, 특히 이놈의 그레텔 가챠까지 포함해가지고 릴레이가 대충 정리가 돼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면 다른 가챠들이 순차적으로 나올 수 있게 되니까. 그럼 여기서 또 다음 가챠를 봐야 돼요. 이게 사실 이 다음에 이런 가챠가 있거든요. 이게 제가 공식 카페에서도 몇 번씩 언급했었던 selection 가챠라는 녀석인데, 어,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일섭에서도 독자적인 사이클을 기반으로 지들끼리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어요. selection 원 가챠가 끝나면 selection 투, selection 투 가챠가 끝나고 나면 selection 쓰리가 나오는 식으로 지들끼리 꼬리에 꼬리를 물고서 중간에 떡하니 이어져 버린 거예요. 심지어 얘네들이 이벤트가 시작되었던 시점은 앨리스 가챠조차 끝나지 않은 중간 시점쯤 어딘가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현재 글로벌 서버에서 이벤트가 어떻게, 가챠가 어떻게 이어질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는 지들끼리 완전 따닥따닥 한 주 단위로 붙어 있으니까 얘네가 대체 언제 어디에 붙어야 되느냐예요. 분명 계산상으로는 팔월 육일쯤 니어 레플리칸트랑 같이 시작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시점인데, 그렇다고 이거를 너무 뒤쪽으로 붙이기에는 진짜로 후이가 뽑을 가챠가 그다지 없어요. 게다가 이건 특별 가챠니까 일섭에서도 별개 취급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깔끔하게 차라리 오토마타 때 이게 시작하게 되면 이후 특별 가챠도 더 땡겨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개인적으로는 얘네가 니어 오토마타 시작하는 팔월 십, 칠월 십육일쯤에 시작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게다가 얘네들이 그때 시작을 하고 나면 니어 레플리칸트쯤에는 특화 가챠라고 해서 이 이후에 악기면 악기, 책이면 책, 뭐 지팡이면 지팡이 완전히 따로따로 가챠를 할 수 있는 게 나와서 후이들 부담이 확실히 덜어지게 되거든요. 걔네들만 뽑으면 되는 거니까. 대충 그렇게 배치를 하게 되면 다들 성장 곡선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진행이 돼요. 그게 아니면 우리는 계속 캐릭터 가챠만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얘네들 진행하고 나면 하나가 또 더 있는데, 여기 우리의 잠수공 팔라딘이 오픈하게 됩니다. 잠수공 팔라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앨리스 이후에 진행되었던 가챠인데요. 그렇게 따지면 잠수공 같은 경우에는 팔월 오일 정도쯤 시작해서 팔월 십구일에 종료하게 됩니다. 대충 레플리칸트보다 하루 일찍 시작해서 하루 일찍 끝나는 가챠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정말 이 가정이 맞다면요. 뭐 한 주 들여가면서 계속 새 가챠 나오는 꼬라지 보니까 가능성이 없진 않아요. 얘네들이 일섭에서도 이벤트라던가 가챠라던가 죄다 따닥따닥 붙여가지고 한꺼번에 두세 개씩 진행하는 건 예산일이었거든요. 뭐 그거 생각하면은 아 이거 내가 생각해도 좀 병신 같은 소리긴 한데 이게 될 것 같다 싶은 거예요. 심지어 일섭에선 니어 오토마타 이벤트가 약 한 달 이상 지속되었어요. 정말 오래됐단 말이야. 그 시간 동안에 나왔었던 방금 보여드렸던 직업 해방 무기를 바탕으로 해서 세 개씩 묶어서 세 종류 에스알 하나가 확정으로 나오는 가챠가 진행됐었어요. 그 사이 기간에 도로시라는 신캐릭터도 오픈했었고요. 이게 니어 오토마타 때 똑같이 또 등장한다고 하면은 기간이 전혀 안 맞는단 말이에요. 때문에 얘네들을 생각을 해서라도 니어 오토마타 때 최대한 selection 가챠라던가 다른 가챠들까지 다 끌어모아가지고 쓰고 조금이나마 더 진도를 나간 상태에서 니어 레플리칸트 오픈 때 그 뒤에 후속적으로 나왔었던 이벤트 가챠들을 우르르 오픈해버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설명은 돼요. 진짜로 설명은 됩니다. 특화 가챠까지 포함해가지고 어떻게든 설명은 돼요. 후이직은 진짜로 레플리칸트만 보면서 대기 타면 되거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죠. 칠월 일일부터 십육일까지 출시기념 가챠, 칠월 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백설공주, 칠월 십육일부터 니어 오토마타가 똑같이 진행하면 약 한 달 정도 진행을 하고, 팔월 육일부터 니어 레플리칸트가 대략 이 주 정도 진행을 하면 팔월 이십일 정도에 끝을 맺습니다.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구일까지 인어공주 가챠, 칠월 이십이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브리키. 참고로 얘는 이벤트 스테이지까지 포함하는 가챠예요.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앨리스, 팔월 초 대충 일, 이일 정도쯤 시작해서 팔월 십구일, 이십일 정도까지 그레텔, 팔월 오일부터 팔월 십구일까지 보고 계신 잠수공 팔라딘, 그리고 니어 오토마타 중간 언저리쯤에 아마 selection 가챠가 있을지도 모른다. 니어 레플리칸트 때 특화 가챠가 나올지도 모른다. 아까 말씀드렸었던 직업들이 포함돼서 직업을 세 개씩 포함한 가챠 세 종류가 에스알 하나 확정으로 레플리칸트 때 나올지도 모른다.
그 이후에 도로시가 등장할지도 모른다. 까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과정들이 다 맞는다고 하면은 레플리칸트 때쯤 돼서 잠수권 가챠까지 하고 있을 제 모습이 그려지긴 하네요. 만약 이게 아니라면 건너 건너가면서 릴레이를 해야 되니까 아마 구월은 돼야 잠수권 가챠가 나오게 돼요. 솔직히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아, 이거 설명이 좀 안 되는 것 같다 싶어요. 어느 쪽이든 우리 유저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몇 개월이 되긴 하겠는데 정말로 마음에 드셨다면 한번 버텨보시기 바랍니다. 못 버티셨다면 제 영상만 좀 챙겨보셨어도 될 것 같아요. 전 아마 이거 계속 하고 있을 테니까 언제든 환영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레이브란이었습니다.